그대가 견고하게 믿었던 존재성의 확신을 뒤로하고 먼 길인 존재에 대한 탐구의 길을 가다 보면 여러 가지 지식이 쌓이게 되는데 그런 지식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며 그래서 뭐 어쩌자는 것인가 하는 회의감이 들 때가 있을 것이다. 그대는 그대의 목적성을 항상 명심하여야 한다. 즉, 그대의 탐구는 지식을 얻고자 함도 아니요, 보여지지 않는 비밀을 풀고자 함도 아니며, 잘못된 퍼즐을 맞추고자 함도 아니다. 오직 존재를 벗어나는 방법이 목적이며 그 외의 모든 것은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 일체의 모든 것을 허용하지 않는 존재성, 이 존재성이라는 것도 그 상태를 말로 표현한 것이고 존재하면서 무아인 상태, 인식도 허용치 않으며 논리도 사라진 그 순간 이것을 부정하는 사람도 어리석지만 이것만을 고집하는 사람도 어리석기는 마찬가지이다. 이런 존재 속 무가 되면 자신의 존재성도 사라져버리며 실제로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게 되어버린다. 그러나 그것은 하루 대부분 시간이 무아인 이치를 모르고 자신이 만든 최고의 법칙이라는 마음을 내기 때문이다. 실로 그 상태에서는 바늘 하나 들어갈 틈이 없다. 윤회도 인과법도 시간과 공간도 그 어떤 것도 그곳에는 없다. 그러나 그 존재 속 무아도 자신이 존재하기에 무아에 이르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즉, 그 상태에서는 존재도 사라진 듯 보이지만 시간과 공간 속에서 자신이 무아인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존재 속 무아를 나쁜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며 자신의 존재가 영원히 사라지는 비존재의 길을 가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존재 속 무아는 항상성이 없기 때문이다. 만약 누군가가 이십사 시간 존재 속 무아의 상태라고 한다면 이십사 시간이 무아인데 무슨 논리가 들어갈 수 있으며 인정될 수 있겠는가? 그런 논리는 억지에 가깝다. 존재 속 무아가 윤회를 벗어나는데 필수 요소이기는 하지만 자신의 무아와는 무관하게 돌아가는 윤회를 자신의 무아만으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무아 상태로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이 가능하겠는가? 오온의 작용을 느끼지만 어떠한 영향도 안 받을 수 있는가? 물론 양보하여 영향은 차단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자신이 외부에 끼치는 영향을 어찌 없는 것이라 할 수 있겠는가? 이십사 시간이라 함은 정도와 정확성에서 과장된 표현이다.
무아의 상태는 말조차 허용치 않는다. 무아 상태에서의 언어는 아무리 깊은 깨침의 언어일지라도 죽은 언어이다. 우리가 숨소리를 내거나 기침하는 소리와 무엇이 다르겠는가? 왜냐하면 나는 무아인 상태에서 말하지는 않기 때문이다. 깨침이 깊어지면 자신이 무아가 되는 것을 알게 되는데 내가 본 존재의 함정 중 제일 큰 그물망이 바로 존재 속 무아이다. 나는 없다. 이명제에 빠지게 되면 모든 존재를 망각해버리는 마력이 발휘되는데 본인에게는 진짜가 되어버려서 자신이 존재하고 있음을 잊어버리게 한다. 나는 존재의 최고도 속임수가 존재의 무아로 보고 있다. 인류 대부분은 존재 속 무아가 뭔지도 모르며 관심도 없다. 존재를 벗어나려는 극소수의 위대한 성자들에게만이 존재를 못 벗어나게끔 존재 속 무아라는 장치를 해둔 것이다. 퍼즐 맞추기는 재밌다. 그러나 그 완성된 퍼즐 자체가 오류라면 퍼즐을 아무리 잘 맞추어도 퍼즐은 완성될 수 없다. 우리의 지식은, 특히 존재를 알아가는 과정은 퍼즐을 아무리 잘 맞추어도 완성되기 어렵다. 오류투성이다. 왜냐하면 수많은 조작과 엎어치기로 진실이 왜곡되었기 때문이다. 악이 선이 되고 선이 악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그래서 반드시 정확한 직관이 필요한 것이다. 싯다르타가 선정에 들어 연기법을 통하여 깨쳤을 때 싯다르타는 자신이 깨친 바를 인류에게 전하지 않으려고 했다. 인류에게 알려줘도 모르기에 번거로울 뿐이라고 생각하였다. 이때 천상의 관리자, 즉 천사가 나타나서 인류에게 설해주기를 세 번이나 간청한다. 그제서야 싯다르타의 법문이 세상으로 유포되었다. 또한 싯다르타의 법문이 퍼지도록 관리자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작용했음은 당연하다. 천상의 도움과 인류에 대한 싯다르타의 역할이 분명히 있는 것이다. 즉, 창조의 시나리오에는 싯다르타가 필요했던 것이다. 어쩌면 싯다르타가 존재 속 무아의 상태였다면 굳이 존재를 벗어나야겠다는 강한 의심을 안 가졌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천상의 관리자들을 부정적으로 보거나 세상의 고가 가득함을 알았다면 필시 존재 속 무아가 아닌 영원히 무아가 되는 비존재의 길을 찾았을 것이다.
법화경에 보면 존재 속 무아에 있는 여러 제자들에게 잔인할 정도로 각각에게 똑같이 여러 번 반복하여 말한다. 너는 몇만 번 윤회 후 마침내 붓다가 된다고 마치 윤회의 잔혹성을 반복하여 들려주는 것 같다. 싯다르타는 분명 존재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탐구하였으며 알았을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말할 필요는 없었을 것이다. 직관이 발달하면 여러 가지 현상을 알게 되는데 깨친 바를 혼자만이 간직한 채 사라져간 도인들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 하나하나 자료를 쌓고 모았으면 아마도 지금쯤 존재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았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윤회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존재 속 무아를 당연히 알아야 하지만 존재 속 무아의 덫에 걸린 도인은 헤어나오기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도인도 성자도 윤회가 끝이 없는 것이다.